안녕하세요. 모모캠퍼스 하취뻔 티비의 성화숙입니다. 아, 오늘 새롭게 하취뻔 티비에 많은 분들이 나와주셨는데요. 오늘은 인턴의 슬기로운 직장생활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 이렇게 좀 일하면 좋겠다, 이게 노하우의 팁을 좀 구체적으로 줄 수 있는 게 있으시면.
정말 누구랑 커뮤니케이션 안 하고 일만 묵묵히 열심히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일만 진짜 이렇게 열심히. 예, 좀 답답하고 그렇잖아요.
있어요.
이제 그 안에서 조금 소통을 조금 하는 게, 예. 예를 들면, 그러니까, 어, 식사를 자기가 혼자 먹거나 하는 게 편하잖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식사를 같이 안 가는 인턴들도 많아요. 예.
맞아요.
정말 인턴인데도요?
네네네. 네. 예.
인턴이니까 불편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리고
음.
음,
특히 요즘 직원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십 년 전에는 그런 직원을 못 봤는데 요즘 인턴들은 샌드위치를 먹거나 다이어트를 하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같이 식사를 안 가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그것도 좀 안타깝더라고요.
음.
왜냐면 조금 그래도 관계를 좀 하고 내가 식사를 안 가는 건 그 삼 년 차가 넘었을 때? <laughs> 그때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예, 예.
<laughs> 어, 진짜 꿀팁. 삼 년 정도는 상사와 식사를 같이 하라.
아, 하는 게 좋죠. 하는 게 좋죠. 예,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사실은 밥 먹으면서 궁금하거든요. 이 사람의 이 인턴의 성향이라든가 스타일이 어떤지가 사실은 직장 내 동료들은 궁금해요.
음.
그래야 인턴만, 새로운 사람만 윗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맞춰주는 게 아니라 어떤 조직이든 새로운 딱 인턴이나 신입사원이 오면 그 사람한테 좀 맞춰주고 싶은 부분도 있거든요.
음.
얘를 어떻게 코칭해야 잘 업무를 따라올 수가 있지라는 그런 부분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 그럼 이제 개인적인 성향이라던가 아니면 주말엔 뭘 좋아하고 어떤 활동을 좋아하는지 이런 걸 갖다가 근무할 때는 질문할 수가 없거든요.
음. 음. 음.
그쵸. 근무하다 갑자기 너, 너 뭐 좋아하냐?
예, 밥 먹을 때 <laughs> 밥 먹을 때 질문해야 되니까.
맞아요.
근데 문제는 우선은 저도 대학생들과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 학생들이 하는 말이 어른들과 대화를 해본 적이 많이 없고 나보다 높은 사람들과 가까이 식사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어, 싫어서가 아니다. 단지 불편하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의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그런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젊은 친구가 어른들을 싫어하거나 뭐 나쁘게 본다가 아니라 단지 그런 경험이 부족하대요.
음, 불편한가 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꾸, 아, 저는 오늘 이제 이러면서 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네, 쭈삣쭈삣 하면서, 예, 예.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제 몇 번 빼면 그 다음에는 질문하기도 좀 그렇죠.
음,
쟤는 좀 불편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놔두고 밥을 먹으러
음.
음,
간다던가 이렇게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뭐 점심을 먹을 때 같이 먹으러 가는 걸 강요하지 말아라.
음.
뭐 이제
음,
음.
직장의 문화에 대해서 이런 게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도 된다고 이제 인식들을 하고 입사를 하는 경우도 많고, 그다음에
음.
음.
저희들도 사실 밥 먹으러 갈래? 밥 먹으러 가자라고 먼저 제안하기도 불편한 경우도 있어요.
어, 불편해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한 두세 번 거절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어, 저는 이러면은 세 번째는 이제 안 하게 되죠.
근데 음, 음. 그렇죠. 뭐 도시락을 아까 말한 것처럼 그래서 요즘 신입사원들은 도시락을 싸오거나 아니면 이제 샌드위치나 뭐 지금 다이어트 중이에요.
예, 예. 맞아요. 네. 음,
뭐 이렇게 하면서 같이 점심시간을 이제 꺼리는 경우가 종종 이제 늘어나고 있어요.
음, 음.
종종이 아니라
음.
맞아요. 예.
점점 그 이제 인원수가 늘어나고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약간 보이지 않는 단절이 생기죠.
음, 음, 음.
음.
그럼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음.
음.
근데 저는 약간 회사라는 건 물론 이제 사람의 관계나 소통의 방식이 바뀌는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추구하거나 어떤 일로서를 할 때 관계에서 일을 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그 근무 시간 안에서 소소하게 즐기는 커피 타임이라던가 어, 그런 식사 시간도 함께 함으로 인해서 서로를 알아가는 거에 대한 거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맞아요.
이십 대를 대변하자면 왜 알아가야 될까? <laughs> 일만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쵸.
근데 이제 아니,
어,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음,
네.
네. 저도 사실은 그렇게 편하게 하는 상사랑 식사가 되게 불편해서 피했던 적도 많은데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음,
<laughs> 그런데 식사를 할 때 상사가 지켜줘야 되는 것이 좀
<laughs> 음,
맞아요.
있어요. 그러니까
네.
맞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음, 인턴분들이 불편해하는 건데 밥 먹을 때 일 얘기 좀 안 했으면
음, 음,
음,
음.
좋겠고 특히 일 얘기하다 보면 혼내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이런 건 정말로 지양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평가한다라는 느낌 안 들게 해주시고 약간 정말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은데 그,
음, 음, 음,
음, 엄청 찔립니다, 지금.
<laughs> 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을 알아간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주신다면 이거 참 좋을 텐데. 그, 네, 네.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딱 드는 생각은 그러면은 인턴들이 슬기롭게 점심시간을 같이 잘 활용하려면은 꼰대들도 슬기롭게 점심시간을
네.
그러네요.
보내야 되네요.
음, 음, 음.
음.
그럼요.
네네.
그렇죠.
근데 인턴만 불편한 게 아니라 상사들도 불편한 사실 제안을 하는 거거든요. 기회를 만들고 싶어서.
음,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들으니까 맞아요. 사실은 불편하니까 이제 다른 핑계 댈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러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아, 이 친구를 조금 케어해야 되는데 어, 일부러 노력으로 이제 하는 경우도 사실 제 케이스는 노력으로 일부러 좀 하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왜냐면 좀 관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너무 이 친구가 좀 겉도는 것 같다 그러면 뭔가 이제 융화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고민할 때 그 중에 하나가 또 밥이 되거든요. 예.
음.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혼자 항상 이제 그러면 좀 답답한 부분이 있다, 있더라고요.
사실 인턴들에게 그런 하는 일들은 관리자 입장에서는 어, 직원 관리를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 직원과 오래 잘 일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불편하다가 아니라 목표는 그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근데 받는 사람은 취재당하는 느낌이 들고
불편하죠. 그쵸.
음,
어려운 분이 어, 윗사람이 이제 바로 뭐 가까운 사람도 아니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 경계를 좀 잘 느껴야 되나 봐요.
음.
진짜 취재를 하는 정도의 상사도 있을 것 같아, 얘기 들어보니까.
음.
근데 대부분은 그 정도까지 심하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살짝 들기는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저도 그 뭐가 느껴졌냐면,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으니까 이제
네. 음.
음.
불러가지고 하시는데 사실 공통된 게 없잖아요. 근데
네.
음.
윗사람이라 그러니까 이제 공통된 게 회사 얘기, 일 얘기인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분은 어, 뭐 요즘 일이 뭐 어떻게 사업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또 그런 마음도 이해가 가네요.
음.
또 윗사람
음.
음, 음, 음.
입장에서 얘네들 뭐 이삼십 년 차이 나면 진짜 할 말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음.
음, 뭐 그날 시- 가신 식당에서 음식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죠.
아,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인턴은 내가 이 회사에 취직을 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인턴을 하는 거고 회사도 이 사람을 취업을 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게 되면 내가 이 회사에 정말 다니고 싶으면 상사가 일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 고개 숙이고 밥만 먹지 말고 한번 눈을 마주치고 웃어주는 것도 팁이에요.
그럼요.
엄청, 엄청 훌륭한 팁이었어, 지금.
예.
어?
어, 자, 중요한 건
네.
눈을 들고 마주 봐라. 어?
그쵸.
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불편해도 그냥 상사 옆에 가 있어라.
내가 음,
오.
왜냐면 상사는 다 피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음, 잠깐 노력해 보는 거죠.
불편한데 옆에 어떻게 앉아요?
그냥 사실 그게 크게 힘들진 않잖아요. 그냥 옆에 옆에 안 이렇게 앉아주는 거.
힘들어요.
네. 이제 힘든데 그거 한번 하는 게 도움이 된다.
눈에 띄는 거고, 음,
네.
음,
눈도장을 찍으면 기회가 생긴다.
네네네.
음,
아,
어.
싹싹해 보이고 예뻐 보이죠, 사실은.
네.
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어, 인턴들은 그러니까 상사가 나를 뭔가, 어, 취재하려거나 이런 의도가 아니고 좀 더 친하고 잘 일해보기 위한 거라고 좀 그걸 아는 것부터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상사는 이제 뭐 일 얘기나 이런 것들 안 하면 좋은데 반대로 상사들이시기 때문에 그럼 좀 팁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이야기들로 아까 음식 얘기 하면 좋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어떤 주제로 좀 이야기하는 게 이 식탁을 조금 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직원들하고 이제 식사를 많이를 하는데 이제 신입사원도 있고 뭐 이렇게 있어요.
어,
그러면 일 얘기보다는 어, 계속 전 뭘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게 사실은 상사가 밑에 직원들과 잘 지내고 그 직원이 뭘 좋아하는지 어떻게 되면 편안한 마음으로 회사 생활을 할 수 있는지를 알고 싶다고 하면 내 얘기만 줄구장창 할 게 아니라 예, 예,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약간 가볍게 접근을 해서 질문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건 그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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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나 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내 또래 사람하고 소통을 하든 아니면 저 연, 연령 차이가 좀 나는 이제 신입 직원들하고 소통을 하던 간에 인간은 다 나랑 관계돼 있는 사람하고 소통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좀 맞는 것 같아요.
음.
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